자, 자색고구마 마법사탕 30강을 하고 나서 수호성전을 좀 할까 하는데, 근데 중요한 점은 지금 자색고구마가 1강만 해도 엄청나게 좋게 쓰이고 있거든요. 지금 수호성전 어떻게 덱을 짜야 될지 모르는 분들은 일단 3, 4, 5에다가는 원하는 덱 다 맞춰서 그냥 써주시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색고구마 메인 덱 하나, 공속 덱 이 두 개의 덱으로 깰 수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아몬드, 아몬드, 쿨, 쿨, 쿨인데, 에클레어는 쿨 부업 없이 피해 감소 이거 신경 써주시고, 모카 같은 경우에는 피감하고 쿨 높게 세팅해주시면 됩니다. 보물 같은 경우에는 나는 스펙이 좀 낮다, 좀 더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, 기록 단축용이 아니라 수호성전 60웨이브를 깨기 위한 용도다 하신 분들은 낫 대신에 모노클 쓰시면 되고, 이 공속deck 같은 경우에 망토 낫을 쓰고 다 all 아몬드예요. 다 아몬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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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몬드고, 공속 망토는 이렇게 마들렌하고 흑당한테만 주면 됩니다. 3, 4, 5는 잘 키운 쿠키들 세팅해주시고, 1번 덱이 위험하다 할 때 3, 4, 5번으로 교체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쓸 거는 50웨이브, 54웨이브에만 이걸 쓸 건데 3, 4, 5도 그렇게 써서 안전하게 해주시면 되고, 두 개의 덱으로만 깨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색 고구마가 수호성전에서 되게 좋아요. 저는 스토리에서는 되게 안 좋게 봤던 이유가 딜이 너무 안 나와서 별로 안 좋게 봤는데, 어떤 면에서 수호성전에서 좋냐면, 자, 이제 스킬 쓰는 거 보여드리면, 자색 고구마가 이제 고구마 돌풍하면서 밀쳐내거든요, 적을. 저렇게 계속 짧은 시간 동안 내내 밀쳐내면서 상대의 그 딜센 적이나 아니면 몹들을 다 끌고 뒤로 밀어내요. 이제 그동안 이제 힐러나 딜러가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쿨 타임을 충분히 벌고 힐도 뒤에서 자주 할 수 있고, 그런 약간 시간적인 여유도 많이 좀 벌어주는 그런 구조라 좀 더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고구마 돌풍하면서 쭉 밀어주면서 빠르게 진행되고요. 자, 이렇게 쭉쭉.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낫 보물 끼던 모노클 보물을 끼던 여러분들이 50웨이브랑 54웨이브는 공속 덱으로 바꿔서 진행해준다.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, 자색 고구마 덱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선 쭉 가면 돼요. 그리고 낫 대신에 모노클 낀 그 메인 덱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만히 냅두면 스펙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60웨이브까지 갑니다. 한 마리도 안 죽고. 그렇기 때문에 되게 안정성이 높은 덱이다, 그렇게 보시면 돼요.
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수호성전이 되게 저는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 거는 60웨이브를 아직 나는 클리어 못해서 보상을 아직 못 받았어요 하시는 분들, 이번에 조금 스펙이 낮아도 어느 정도 기회거든요. 60웨이브까지 깰 수 있는 정말 불가능한 그런 단계가 좀 존재하거나 그런 게 역대급으로 없는 그런 시즌이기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메인 덱 하나만 세팅 잘해도 이번에 쭉 깰 수 있는 시즌이 된다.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샤벳 지나서 쭉 갑니다. 여러분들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세팅하면서 이제 스펙이 저보다 낮은 분들도 있고 뭐 어느 정도 높은 분도 있겠지만 메인 덱 자체가 너무 피가 없어 죽으려고 할 때는 3, 4, 5를 쓰시면 됩니다. 이번 공속 덱은 50웨이브랑 54웨이브의 전용으로 쓸 거니까 3, 4, 5를 어느 정도 스펙 좋은 걸로 세팅하고 바꿔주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60웨이브 클리어만큼은 되게 쉽게 할 수 있으실 거예요. 3, 4, 5번 같은 경우에는 세팅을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냐, 3번, 4번, 5번에다가는 뭐 실론 덱을 해도 되고, 아니면은 그냥 뭐 소환 덱으로 하거나 뭐 여러분들 편한 대로 세팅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냥 버텨서 남은 이제 딜을 많이 넣어서 좀 많이 제거 용도나 아니면 좀 시간적으로 좀 벌어주는 그런 덱으로 쓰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쭉쭉.
모조리 날려주마.
그 뒤에 이제 호일만 쿠키가 나오는 보스가 나오는데 거기서는 에클레어가 아마 죽어서 부활을 할 거예요. 부활 유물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호일만 쿠키 나오는 보스에서 다른 덱으로 교체했다가 네, 교체해서 죽이고 그리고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가끔 댓글에 보면은 어떻게 부활 보물이 없는데 부활을 했나요? 이런 질문이 나와서 그거 해주시면 됩니다.
날려주마.
아이고, 아셀님 어서오세요. 네, 아셀님 어서오세요. 자, 그리고 마탕이 30강이 아니, 전 지금 30강으로 하고 있지만 플러스 1강만 해도 됩니다. 네, 마탕 강화가 있는 게 중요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굳이 강화가 높은 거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1강만 있어도 되게 좋게 쓸 수 있다. 그렇게 알아두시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쭉쭉 가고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
자, 쭉쭉.
모조리 날려주마.
되게 피가 안 닳죠? 이 피가 안 닳는 게 확실히 자색 고구마가 이렇게 밀쳐주면서 뒤로 끌고 가면서 확실히 좀 약간 시간 벌어주는 게 진짜 큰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뒤로 밀어주고.
모조리 날려주마.
네, 확실히 좋죠. 고구마 돌풍하면서 뒤로 이렇게 끌고 가면은 확실히 앞에 탱커들도 딜 맞는 시간이 없겠죠, 많이.
위대한 연구가 될 모조리 날려주마.
네, 여기서는 이렇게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자, 고구마 돌풍.
위대한 모조리
자, 일단 40까지 왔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0하고 54 웨이브만 공속deck 써주시면 됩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자, 이렇게 됐고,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모조리 날려주마.
빠르게 빠르게. 수호성전 2.5배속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좀 안전하게 하실 분들 티켓 굳이 안 써도 그냥 낯자리에 모노클 쓰고 안전하게 해도 진짜 엄청나게 멀리 가거든요. 이렇게 해도 제가 볼 땐 편하게 수호성전 이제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서 아마 에클레어가 죽을 거예요. 네, 어쩔 수 없이 죽을 수 안 죽었네? 안 죽을 수도 있는데 저 타이밍 안 맞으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부활 보물을 저기서 쓸 수도 있다는 점.
모조리 날려주마.
자, 이렇게 쭉쭉
될 겁니다.
빠르게.
모조리 날려주마.
자, 46웨이브.
모조리 날려주마.
자그마 스킬 레벨은 최대한 높게 해주시면 좋긴 하죠. 왜냐면 자그마 스킬이 올려야 이제 딜적인 면도 세지기 때문에. 아니면은 너는 자그마를 아예 안 켰어 하시는 분들은 자그마 자리에 다크 카카오나, 네, 다크 카카오를 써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좀 더 안전하게.
날려주마.
네, 없는 분들은 대체로 다크 카카오를 쓰고 깨신 분도 있습니다. 자, 49웨이브. 자, 50웨이브에서는 공속deck으로 바꿔서 갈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자, 50웨이브. 자, 여기서는 여긴 딜이 엄청나게 좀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순식간에 녹이고 가죠.
불을
자, 이렇게.
모조리 날려주마.
자, 빠르게 유리하고 54에서 공속deck으로 바꿔줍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마탕은 부담 느끼지, 1강만 하세요. 1강. 1강도 솔직히 뭐 쉬운 건 아닌 건 아는데, 네, 1강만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순식간에 깨죠.
모조리 날려주마.
자, 54 여기도
클라이맥스입니다.
자, 빠르게 이렇게. 자, 여기서부터는 60웨이브까지 그냥 깔끔하게 첫 번째 덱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자, 56웨이브
불을 밝힐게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빠르게.
불을 밝힐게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야, 이런 식으로.
물러설 수 없어요.
아직 부활도 안 썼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네, 아직 부활 안 썼고 죽은 쿠키 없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덱 두 개로 이제 깨는 시대가 왔다는 게 좀 너무 충격적이에요.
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불을 밝힐게요.
자, 58웨이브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불을 밝힐게요.
자, 빠르게 이렇게 클리어.
물러설 수 없어요.
59웨이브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되게 충격적이지 않나요?
물러설 수 없어요.
저는 되게 충격적인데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자, 마지막은 공속deck으로 싹쓸이 해볼게요.
내 매력에 빠져봐. 향기로운 밤이다.
자, 빠르게 녹여봅시다. 자, 이런 식으로 마지막 클리어. 자, 이렇게 클리어가 됐고, 딜을 한번 볼까요?
준비됐겠지.
자색고구마 딜이 8,500만이에요. 얘 혼자 딜을 8,500만을 넣고, 에클레어가 5,400을 넣고, 와일드베리가 3,600만 이렇게 넣었다. 이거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엄청난 딜을 넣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수호성전 자색고구마 이용한 메인 덱과 공속deck 두 개만으로 깼는데, 여러분들은 3, 4, 5에다가 스펙 되는 대로 세팅해서 이렇게 따라해 보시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색고구마 없다 하신 분들은 다크카카오 넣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수호성전 꿀조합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